딱!
왜요?
에따비에요.
에따비 뭔데요?
목표를 포착했다.
어, 저기다.
오, 잘 쳤다. 나왔다, 저기.
석양이 진다.
오케이!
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말이야.
돈데요.
네, 어, 똔대야님이 엄청 잘한다고 하는데 지금 치킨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한번.
아, 그건 아닌데. 그렇게 잘하진 않고. <laughs>
<laughs> 네, 치킨 먹을 수 있을지. 제가 똔대야님 하는 걸 보면서 제가 한번 한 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지도 어디를 가냐 해서 자리를 어떻게 잡느냐. 이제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페카도 이렇게 큰 마을 많이 가시거든요.
어...
근데 저는 치킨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비행기 나는 방향에서 좀 멀리 사람들 안 오는 곳으로.
아, <laughs> 그 서로 죽이다가 맨 마지막에 한번 죽이는.
<laughs> 네, 맨 마지막에 한 열 명 남았을 때 열심히 싸우는 모습.
어, 어.
박수, 박수.
<laughs> 아, 오, 이런 것을 할 수 있네.
살인 예고, 넌 죽었어. 네.
아, 지금 비행기가 출발했습니다.
네.
지금 어디쯤에 떨어질 겁니까?
지금 이제 비행기가 이렇게 가니까 이제 페카도 이게 유명한 집은 다 갈 거예요, 이런 데는.
아, 딴 사람들이?
네, 저는 그래서 그나마 없는 엘 아자하 걱정 안 해도 위에 보시면 이거 방향 보이죠?
오, 떨어졌습니다.
지도.
네네.
이 방향 맞춰서 제가 날아가면 돼요, 이렇게.
아, 이 저기 위에 보이는구나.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방향 이제 표시등 주변 보니까 한 명.
오. <laughs> 다들 바로, 바로 죽여야 될 사람들 아닙니까, 저 사람들?
일단은 네, 저거는 제가 거슬리는데 좀 잡아야겠네요.
제가 막 떠들으면 소리 못 들으는 거 아닙니까?
네, 좀 안 들리게.
<laughs>
백육십 방향이 떨어졌거든요.
오.
이게 지금 여기서 죽으면, 쟤한테 죽으면 갑분싸라고 이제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고.
<laughs> 가만있어.
<laughs>
아, 아무것도 못했는데. 아, 뭐야?
네, 아무,
벌써 물건, 물, 물건들을 집은 거예요?
네, 이 마우스로 이렇게 하는 게 총을 빨리 먹는 거거든요.
어, 뭐야? 어, 뭐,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탭을 눌러서 아이템이 뭐 있는지 보고 그렇진 거거든요.
아, 밑에 떨어진 게 왼쪽에 좌측편에 있는 거구나.
네,
오, 갑자기 여기 안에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숨어 있으면 예, 총 좋은 거 나왔거든요. 저는 엠포를 좋아합니다. 이거 에이알.
아, 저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는 거구나.
예.
탄창을 어떻게 먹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알, 알 눌러야지 이제 총을 먹으면 총알도 먹고.
아.
근데 마리아님 그 총알을 안 가시더라고요.
<laughs>
알 눌러서 총알을 이제 장전을 해놔야 돼요.
예, 아, 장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쵸.
자동 장전이 아니고?
자동 장전 아니에요. 어?
와.
이제 군용 조끼 제일 좋은 거. 조끼 중에. 가방 지금 일 레벨인가 뚜껑도 먹고, 이제 뚝배기라고 하거든요. 배구 용어로.
아, 뭐, 어, 벌써 엄청 먹었네?
그쵸. 이제 파밍이 빨리빨리 해야 돼요. 빨리 남들보다 더 좋은 무기를 가져야 되거든요.
치킨 먹는 겁니까, 이거?
진짜 잘 모르겠어요.
네.
치킨 가자!
가자!
아, 치킨, 치킨 진짜 치킨 쏩니다, 이거.
<laughs>
일 등 가면. 자기장 아니에요?
뭐야 이거 템이 뭐야 왜 이래?
뭐야, 이게?
저 이런 적이 없는데. 방송이라고 이거.
뭔가 엄청 많네. 오! 오, 오, 깜짝이야.
파쿠르 파쿠르.
오, 깜짝이야. <laughs> 뭔가 빨리 해야 되겠네.
이게, 이게 총이 보면 여기 파츠가 끼, 파츠라고 하거든요.
아, 파츠도 넣을 수가 있구나.
예, 파츠를 끼워야지 총이 이제 완성도가 높아지죠.
음.
명중력이랑 이런, 이런 것들이.
아, 다 그렇구나.
파밍은 인간 파밍이 제일 좋거든요. 남들이 모아온 걸 냠냠냠, 예.
아, 한 방에? 아, 걔 죽으면 다 떨구는 거예요?
그쵸, 다 모든 걸 다 떨고 가거든요. 저거 잠시만요, 사람 아닌가?
어디?
어, 사람이에요!
오, 사람이다.
이게 있어.
뭐, 가는 속도가 있네. 오, 맞췄어요?
아니요, 아니요.
도망갔어요?
잘하는데?
<laughs> 어, 차다.
어, 차 좀 좋은 게 있어서 저걸로 갈아탈게요.
어디, 어디, 차가 어디 있어?
차가 근데 먹을 수 있는 차가 있고 못 먹는 차가 있거든요.
아, 저 차 저 좋은 거예요?
예, 이건 남이 못하게 조금
오.
밖에 터뜨려 놓고, 예, 남이 뭐, 예.
<laughs> 아, 저렇게 해놓고 가는 거야? 수리가 안 돼요, 타이어?
그리고 지금 이런 차는 탈 수 있는데 저런 그런 폐차는 탈 수가 없어요. 옆에 있는 거, 오른쪽에. 어제 보니까 너무 저런 거 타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건 타는 게 아니에요.
오.
운전 잘해야 돼요. 제가 또 운전병 출신이라서 좀 하긴 하는데
아, 아직까지 되게 고요합니다, 지금.
아까 한 명 만난 거 빼고는
예. 아, 근데, 어우.
굉장히 스무스하네요.
저 뭐야, 저거. 저 큰 차 뭐야? 아니요, 저 뭐야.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쐈어, 누가?
아니 아니 아니. 나 잠깐 좀 쉬었다 가려고요.
<laughs>
이렇게 한번 보고. 오케이. 응.
아, 차가 자빠지면 못 세우는 거야?
네, 못 써요. <laughs> 저기 오토바이 한 대 있거든요.
아, 저기 오토바이야, 저기요?
그래도 오, 저기 차 한 대 내려오거든요. 애니 방향에.
어디, 어디?
애니 방향. 아니, 어, 소리 나죠?
어, 그러네. 왔다, 왔다. 차 소리 난다. 빨리, 빨리, 빨리. 차 소리 난다. 와, 이게 소리로 해야겠구나.
지금 바로 앞에 있어요.
아, 내린 것 같은데?
네.
와! 와! 와!
잡았다. 잡았어요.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아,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사플이 중요한 거예요.
와, 장난 아니네.
지금 얘가 아이템을 많이 먹고 왔거든요.
아, 저, 아직 건물 안에서 먹는 게,
헉? 저는 카구팔을 또 좋아해서 이 카구팔이 이제 한 방이 센 거거든요. 머리 맞으면 한 방에 사람들이 죽어요.
어, 어, 지금 이제 스물여섯 명 남았어요. 스물여섯 명.
저는 저 위 제일 높은 데로 올라가서 구경을,
아, 이제, 아, 이제 좀 봐야, 봐야 되는 거구나.
아래를 좀 구경하려고 하겠습니다.
오,
차를 좀 세워놓고.
어, 조심, 조심. 어, 여기, 아, 이, 여기가 엄청 넓네.
네, 찾아야 돼요, 사람.
아, 움직이는 애를.
네, 지금 이거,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지금 제가 목 배율이라고 <laughs> 목을 가까이 대고 보고 있잖아요.
아, 이게 눈도 좋아야 되겠네. 어, 이제 스무 명밖에 안 남았어요.
네.
어디 움직이는 애들이 안 보이는데 지금.
잠시만, 뭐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어, 차수, 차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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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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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 뭐, 안 터지네.
네, 많이 맞아야 돼요.
안, 안 내리네, 근데 그 친구.
이건 약간 잘하는 스트리머들은 이거를 맞추는데 저는 안 되죠?
와, 이게 가는 시간도 무시하네. 저 빨간 거 뭐예요?
네, 저 보급
아, 보급, 아, 보급 가지러 가는구나, 저 친구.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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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소리.
이쪽인 것 같은데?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잠시만요.
올라와, 올라와.
네.
조심, 조심, 조심. 위로 올라오고 있어, 지금.
네, 들렸어요. 가까워졌어요. 아, 여기 있다.
아, 위에, 위에.
아니, 바로 앞인데, 바로 앞에.
어, 저기다. 아우! 어, 저기다, 저기다. 봤어, 봤어. 오케이!
어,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어, 팔 배율, 팔 배율.
어, 팔 배율.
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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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저기, 저기, 저기. 어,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어, 저기, 저기. 저기.
와, 어, 뭐야? 아, 아, 왜 이래 여기?
빨리, 빨리, 지금 차, 차 타고 또 오고 있어, 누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빨리, 뭐, 뭐, 빨리 치료해, 치료.
최대한 못 가야 되는데.
오, 어머. <laughs>
네, 피를 채, 이게 다 채우기 위해서는 이렇게 드링크를 먹어줘야 돼요. 아까 되게 못하는 친구여서 제가 살았고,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열 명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치킨 못 먹어.
오, 차, 차, 차
어, 저온다. 이제 가까이 오면 잡아야겠네.
응. 오.
날 본 건가?
아, 저기, 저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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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 봤어, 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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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어, 봤어, 봤어. 그렇지. 와, 지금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지금. 어, 움직인다, 움직여. 저기, 저기. 아, 어, 봤어. 어, 조심, 조심. 뭔 소리야?
어.
오, 어디, 어디야? 조심, 조심. 조심. 에너지, 에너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잠시만, 잠시만 자리가. 잠시만요.
저 어디 갔어? 어, 뭔 소리야? 아, 저기, 저기, 저 아직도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있어.
어, 제가 뒤에 온다, 저.
지금 두 명이 저기 있어.
어, 예, 예, 저, 제가 제가 잡, 잡아주기만 받아야 돼. 제가 잡아줘야 돼.
자기장이 뭐야? 저거 움직이는 거야?
네, 제가 잡아줘야 돼.
아, 지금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어, 싸, 싸운다, 싸운다. 뒤에서 싸운다. 죽은 거 아니야? 오케이. 왜 안 죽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저 뭐야? 에너지 달아요, 지금.
저 빨리 올라가야 돼요, 저.
왜 이러는 거야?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어디야, 어디?
일로 들어가야 돼.
오, 아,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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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야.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못하지?
<laughs>
지금 이제 와야 되거든요, 한 명은.
제 자기장에서 그럼 에너지 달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지금 올라오겠네, 그러면.
네, 아직 킬 안 떴거든요.
와.
아유, 왜 이렇게 못하겠지? 어깨, 어깨가 너무 아파요, 지금.
<laughs>
자, 우리 집이 아니라서. <laughs>
의자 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자리부터 자, 제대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일단은 지금 네.
오, 조심. 오, 총소리다, 총소리.
저 있다, 저기.
오. 오, 씨. 어, 장난 아니네, 이거.
이거는 내가 샷발이 지금 안 좋으니까 호구로 한번 잡아볼게요.
어, 저, 됐다, 됐다.
음, 잘 가라.
어, 저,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살고. 우와라라라! 이거 뭐야? 에따.
뭐야?
에따비에요.
에따비 뭔데요?
이게 스나 중에 제일 좋은 총이거든요. 어, 저기 있다.
목표를 포착했다.
오, 저, 됐다. 와우! 헤드샷! <laughs>
<laughs> 치킨 가자!
네 명, 네 명, 네 명 남았어, 네 명. 오, 어디, 어디야?
어, 어디야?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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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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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야?
바깥 반대편인 것 같아요.
어디, 어디?
아, 저 있다, 저 있다. 확인, 확인.
어디, 어디?
저기 여기 삼백사십오, 삼백삼십오. 저 나무 뒤쪽에.
어. 아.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조심, 조심, 조심. 어, 뭐 차 소리야, 차 소리. 뭔 소리야?
뒤쪽에 온 것 같은데. 일단 얘 와야 되거든요. 잡을게요, 저 오면.
어, 온다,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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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숨었어, 숨었어. 어디 왔다. 왔다.
빼꼼 좀만 좀 좀만 더 좀만 더. 아, 아 맞췄는데? 한 대 맞췄어요.
저 어디 숨었어?
집 안에 숨었어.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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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저기.
석양이 진다.
오케이. 오. <laughs>
일단 위에 한 명이 있고 차, 차 한 명, 한 명을 다 찾아야 돼 지금. 어디 있지 위에?
오, 어디야? 총 쐈어. 어디, 어디? 어, 뭐야? 둘이 싸우는 거야? 우리한테 쏜 거야?
저, 어.
어, 저기 쐈어, 쐈어. 어디야?
아, 저기 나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나무, 나무, 나무. 아! 아!
아!
다 찾았는데 어디 있는지. 여기 한 명 더 있었거든요.
아!
한번 볼까요, 마지막까지. 어? 삼뚝대.
이 뭐야? 와, 옆으로도 볼 수도 있어요?
예, 예, 기울기. 저 아니 자리를 잘 잡아야 되는데.
자기장 안에. 오, 차 탔어.
어, 여기.
뭐? 차를 움직이고 탔다 내린 거야?
예, 그쵸. 이제 엄폐물을 좀 바꾸고 어그로 끌고.
아우!
이때는 폭을 던져야 되는데 폭이 없나봐요. 오, 맞췄다. 한 대.
이 자기장이 좁아지지 않는 이상 안 되겠네. 뭐 하는 거야?
총, 차 터트리려고 지금. 제 바, 잠겼거든요, 자기장 밖에. 저 와야 되는데. 이거, 이거 얘가 이기겠다. 이겼다. 와, 자기장 밖에 죽었어요.
아!
왜냐면 줄어들수록 작을수록 더 데미지가 세게 들어오거든요.
아, 네. 아, 어찌됐든, 오, 역시 똔대아님 아깝습니다. 지금 치킨 먹을 수 <laughs> 있을 줄 알았는데, 거기서 삼 위가 어딥니까?
아,
와, 끝으로 갈수록 심장이 쫄리네요, 저. 그러면 다음번엔 제가 한번 똔대아님 옆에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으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러면 안녕.
안녕.